다음은 hole 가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hole이 이렇게 있는데 Add Operation 가서 Hole, Hole Machining 누르시고, hole 같은 경우에 평면에 있는 게 아니라 곡면에 hole들이 있기 때문에 티씨피엠 기능을 켜주시고요. 이제 hole을 잡아줘야 되는데 같은 파이의 hole 같은 경우에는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같은 hole들이 한 번에 쉽게 이렇게 잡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밑에서부터 hole이 잡히기 때문에 기초 드릴을 뚫는 과정에서 표면에서부터 저희는 hole을 뚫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면치 아래서부터 hole이 잡히기 때문에 표면에서부터 hole을 잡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지 마시고 spot drill로 먼저 해주시고 다시 Recognize 하면은 해당 공구로 가공할 수 있는 영역의 hole들이 이렇게 잡히거든요. 이 파이를 보고 어, 작은 파이들은 이 아래 hole들이겠죠. 그래서 작은 파이들을 해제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위에 hole들이 잡히는데 측면에서 보면 이 표면에서부터 잡힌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기초 드릴을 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표면에서부터 가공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기초 드릴을 깊이 넣을 건 아니니까 음, 지금 hole이 이 잡히는 이만큼 hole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깊이를 변경해 주시려면 Property에 가서 Height를 이로 줄여주시면 해당 hole들의 깊이가 다 줄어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엔씨의 좋은 점은 깊이나 파이들이 보기 쉽게 다 이렇게 나타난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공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